이달의 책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이 털실타래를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털실타래 이천이십사 년 봄호고요. 저는 한스미디어에서 뜨개 서포터즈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이 털실타래를 제공을 받았습니다. 요즘 뜨개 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대체로 다 모티브 관련된 책들이라서 확실히 봄이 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. 요즘 뜨개 세상에서 가장 유행하고 있는 게 뭔지 궁금하시다면 사실 털실타래 구경해보시는 게 어떤 게 유행하고 있는지 알기 좀 쉬운 방법이긴 하거든요. 사진으로도 볼 수 있고 소개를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보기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번에는 확실히 크로셰 관련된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목차 같이 보시면 제가 이번에 바로 전에 올렸던 책 관-, 뜨개책 관련 영상이 아무이비의 그 니트였잖아요. 확실히 그 작가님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서 그런지 털실타래에도 아무이비 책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라도 그 영상 안 보셨다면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쪽에 보면 요, 이번에는 크로셰가 포인트라 그런지 크로셰로 만든 의류들이 이렇게 사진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크로셰 의류를 좋아하셨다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구멍 송송 니트들 이런 게 많이 나와 있고요. 저는 보면서 내가 직접 시도해볼 수 있겠다 했던 거는 요 반팔 가디건이었습니다. 요 가디건은 진짜 뜨면 한 번 뜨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. 그리고 요런, 요런 베스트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딱 보면 뭔가 일러스트 같이 생겨가지고 요것도 이 주머니에 검정 테두리랑 이런 게 너무 그림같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꽃들 사진이 나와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봤는데 그 팬분이 해바라기 같은 거를 직접 코바늘로 뜨셔가지고 연예인한테 선물하는 거를 봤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어, 진짜 귀엽고 이거 오래 갈 수 있는 꽃다발이라서 좋다 했는데 여기 오늘 이번에 보시는 털실타래에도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코바늘 좋아하시고 뭔가 이 작은 소품류, 예쁜 소품류 뜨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것도 좀 영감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니트 베스트도 진짜 예쁘죠? 딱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색감에 화이트에다가 이렇게 블루 라인이 들어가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가 요즘 뭘 메인으로 떠야 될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좀 있었거든요. 별로 이렇게 마음에 확 끌리는 게 없어가지고 뭘 떠야 되지 이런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번에 털실타래 보면서 좀 봄, 여름에 이런 거 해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드는, 이 되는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이번에 털실타래를 제대로 읽는 법, 이 설명이 나와 있는데 저는 사실 털실타래를 이렇게 사진 위주로 보고 차트 도안을 직접적으로 막 내가 이걸 보고 이걸 이대로 떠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잘 못했어요. 왜냐면 일본식 차트 도안 보는 게 너무 어려워서 항상 이렇게 공부하다가 내려놓고 아, 다음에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여기 털실타래 읽는 법 이렇게 해서 도안 어떻게 보는지 나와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이 진짜 좋더라고요. 나 이제까지 털실타래에 나와 있던 도안 보는 게 너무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, 특히 저 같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. 모티브, 꽃, 크로셰 관련된 것들이 정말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작년에도 우리 모티브 같은 거 막 이렇게 여러 개 떠가지고 이어서 가방 많이 들고 다니셨잖아요. 그걸로 뭐 뷔스티에도 만들어서 입고 다니고 이러셨을 텐데 이번에도 확실히 봄, 여름에는 그게 강세일 것 같아요. 나머지 내용들은 여기 앞에서 나와 있던 것들에 도안들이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, 이거 한번 떠보고 싶었다. 여기 이렇게 뒤에 보시면 진짜 많은, 많은 작품들이 쭉 있어요. 이 중에 하나쯤은 내 취향이 있을 거란 말이죠. 평소에 털실타래 한 번도 안 보셨던 분들이라면 서점 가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영상을 이렇게만 끝내면 너무 아쉬우니까 요즘 도대체 영상 안 올리고 뭐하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두루미 디자인의 블루웨이브 가디건을 열심히 뜨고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열심히 준비 중이고, 그리고 아, 지금 대기 중인 게 또 네트백을 하나 떠야 되는 게 있거든요. 준비되어 있는 게 하나 있고, 그리고 하나 스포를 하자면 제가 그 도아니티에 아마 오월 말쯤이면 제가 대단한 건 아니지만 뭔가 오월쯤에는 무언가를 준비해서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준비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, 약간 할 일이 많은 상태다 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뜨개질을 아예 놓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제가 조만간에 블루웨이브 가디건 완성기도 올리고 또 준비되어 있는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거든요. 요것도 조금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털실타래 궁금하셨던 분들은 한번 꼭 구경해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